자기야, 나 갔다 올게. 기저귀는 저기 서랍.
응.
물티슈는 탁자 옆. 간식은 싱크대 위 첫 번째 서랍. 응가하면 샤워기로. 알지?
알겠어.
시우, 엄마 갔다 올게.
어, 엄마 안녕. 다녀와.
아.
엄마 안녕. 며칠 전부터 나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된다. 어, 또 아닌 것 같고. 아, 이건 너무 작은 것 같은데. 아, 뭐 입혀야 되는 거야? 돈 버느라 아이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아빠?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다. 이대로는 안 되겠다. 저 선배님, 저 육아휴직 쓰려고요.
응? 와이프 복직한 지 얼마나 됐다고?
아, 아직 그래도 지금이 애랑 지낼 수 있는 가장 적기인 것 같아서요.
야, 그럼 우리 팀 아빠 육아휴직 일 호네? 아니 근데 굳이 일 호가 될 필요 있어?
야, 육아휴직 일 호! 귀엽구나, 써버렸구나.
야, 육아하면서 좀 쉬다 오는 거지 뭐.
육아휴직을 하면 다 쉬는 걸로 안다. 하지만 현실은. 어, 어. 자, 보자, 보자, 보자. 대구 맘 카페. 아, 뭐야. 여자만 가입 가능합니다? 아, 아빠는 가입도 안 되네. 뭐 대디 카페 같은 데는 없나? 응?
화장실 내 수유실은 남성 고객님들의 출입을 제한합니다.
아, 우유는 또 어디서 먹이냐. 우리 차에 가서 먹자. 응? 아빠의 육아는 정작 필요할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많다.
내가 아침에 이거 만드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아냐?
아, 참, 너 육아휴직 한다며.
아, 그럼 돈은 누가 벌게?
아, 네. 휴직해도 급여 나오고.
나중에 그 승진 그런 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야?
우리 때는 어? 전부 다 일도 다 하면서 애도 다 키우고 다 그랬어 다.
그럼 너 간도도 살 수 있다는 거지, 그러니까.
아니, 관두는 게 아니라 휴직이라니까.
유진 진짜 많이 컸네. 유진아, 이모한테 인사해. 인사하세요.
보자.
유진아, 이모 기억나? 아빠가 왔네?
요즘 아빠가 육아하는 집이 좀 있대.
와이프가 능력이 좋나 보다.
그런가 보다.
아빠도 육휴제도 있어요. 오, 진짜 잘 먹는다. 어휴, 우리 아들 잘 먹네. 응?
대출이자 납부 안내, 카드 결제 예정 금액.
빠듯하다. 귀족이 걸져.
그렇게 아들과 나 둘만의 시간은 쉴 새 없이 흘러간다. 이 시간을 우리 태호가 기억할까?
아빠, 아빠 잘했어.
어,
아빠, 이거 한번 먹어봐.
어,
나 이제 아빠보다 잘 끓이지.
그러네.
아빠 기억나? 나 엄청 어릴 때 아빠가 비행기 태워줬잖아. 아빠가 나 안고 동물원도 가고 놀이공원도 가고 밥 안 먹는다고 노래도 불러주고, 아, 뽀로로도 같이 봤다.
그래, 그거 다 기억나? 어?
빨리 먹어봐.
맛있다.
뭐야? 꿈이야?
별거 아닌 것까지 아이에게 다 남는 거라면 이 순간들을 특별하게 남겨주고 싶다.
유진아, 오늘 점심 뭐 먹을 거야? 뭐 먹을 거야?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.
아, 저 여기 이 수업이 듣기가 괜찮아요?
이맘때 애들 듣기 좋아요. 네네.
아빠도 육아 잘하고 싶어요. 도와주세요.